네, 반갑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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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주변의 코린이들 제발 정신을 차리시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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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요를 두 번 누르면 나가리야, 나가리. 우왕청심원 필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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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대일 상담 이런 거를 무슨 개인 교습소야? 연애해? 미친, 아, 돌아버리겠네 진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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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 이런 거 안 한다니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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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냥 욕심 내지 말고 올라가면 패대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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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공부한 대로 분할 매수로 올라가면 패대기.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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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몰빵하지 말고 편안하게 투자하시라. 올라가면 패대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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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뭐냐고 그 다음 말이. 환장해요, 환장해. 올라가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패대기.
차근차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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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더 먹겠다고 브루스를 펼치지 마시라. 많이 벌려고 하지 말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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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공부부터 해야 된다. 빠지면 살아. 매수하기 전에 얼마에 팔겠다라는 것을 정하고 순환 상승 구조 확신이 있으면 하락시 과감히 사라. 전군 진격하라. 일론머스크 차나 만드세요. 차나. 차나 만드시라고. 난리 브루스를 펼치면 뉴스가 나오면 패대기를 치는 겁니다.
패대기.
사기꾼 쟤들이 까불어. 겁이 없네. 댄스 하는데요. 이게 댄스 교습소?
패대기.
한국 경제를 우리가 살려야 되고 신경이 마비되도록 죽자고 덤비는 사람은 죽으라고 내비두라.
패대기.
가는 건 가라고 내비두고 어? 순식간에 폭락이 나온다. 개털이다. 아, 미치고 환장하겠네 진짜.
뭐야 뭐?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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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결론이 뭐야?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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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뭐야 뭐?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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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결론이 뭐야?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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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들어가시고요. 고맙습니다. 대박.